안녕하세요. 차이나패스 카페 뭐뭐의 일일회화 코너의 양멍멍입니다. 여러분, 중국 시장에 갔을 때 물건 많이 사본 적이 있으세요? 물건 살 때 보통 그냥 그 물건 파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가격으로 사세요? 아니면은 많이 흥정하세요? 보통 중국에 여행 많이 다니시면 아무래도 물건 잘 깎아하고 좀 싸게 살 수 있죠. 그리고 저도 시장에 가면 보통 많이 흥정했거든요. 오늘 우리 중국 시장에 가서 물건 어떻게 흥정하는 방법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리 마음에 드는 물건 있어요. 그러면은 상대방한테 좀 더 깎아달라고 할 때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바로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这个太贵了，便宜点儿吧。这个太贵了，便宜点儿吧。这个는 이거, 这个太贵了. 여기에서 太 뭐뭐뭐了 정도 얘기할 때 너무 그런 뜻이고요. 太贵了，贵는 비싸다 그런 뜻이고요. 그럼 这个太贵了, 이거 너무 비싸요. 便宜点吧. 네, 그럼 便宜는贵 반대말 싸다. 点는 좀. 그럼 便宜点吧 전체로 해석하면은 좀 더 깎아주세요. 네, 便宜点吧. 그럼 네, 뭐 가게 주인도 좀 깎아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봤어요. 30块怎么样？30块怎么样？ 네, 30块 그냥 30원, 네, 30元, 네, 30块怎么样? 어때요? 네. 그럼 뭐 가격 더 비싸다고 생각하면은 이제는 더 깎아해야죠. 그럼 제가 옛날에 대학교 다닐 때 항상 사용하던 방법은 바로 부정적해요. 네, 제가 학생이에요. 뭐 돈이 없어요. 이렇게 살짝 얘기하면은 좀 항상 싸게 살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해보실래요? 네. 我是学生，没有钱，再便宜点吧。
我是学生，没有钱，再便宜点吧。我是学生, 저는 학생이에요. 没有钱, 네, 钱는 돈이에요. 没有는 없다. 没有钱, 돈이 없어요. 저는 학생이에요. 돈이 없어요. 再便宜点吧. 네, 방금 우리 便宜点吧 앞에서 再 붙이면은 다시 또 좀 더, 네, 再便宜点吧. 좀 더 싸게 해주세요. 그럼 이제는 또 깎아 해주세요. 那就20块吧。那就20块吧. 네, 그럼 那는 그럼, 네, 그럼 那就 그럼 那就 바로 20块吧. 네, 20원, 20元으로 주세요. 那就20块吧. 가게 주인은 많이 싸게 해주죠. 그래서 저도 네, 그 추석 때 중국에 갔다 왔을 때 뭐 물건 살 때 네, 이렇게 我是学生, 네, 저 학생이에요. 이렇게 깎아달라고 해서 성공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방금 배우던 내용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这个太贵了，便宜点吧。30块怎么样？我是学生，没有钱，再便宜点吧。那就20块吧。 자, 어때요? 중국에 가서 흥정하면 이제 여러분 자신 생기시죠? 그럼 차이나패스 카페 뭐뭐의 일일 회화 코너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우리 내일 다시 만나요. 再见.